그 대체 어이 깜짝아 이 쌍놈 새끼야. 맞는다? 일, 일렙 킬가
시작이다.
조합상 질 듯.
맞, 맞, 맞죠? 조합이 좀 별로 안 좋죠? 우리가 조합이 안 좋아. 뭐하냐?
짜잔, 내가 돌아왔다.
좋네! 이거 봐! 이게 브론즈라니까? 이게 브론즈요. 탑 노플.
짜잔, 내가 돌아왔다.
탑이 노플인데 왜 또 미드를 가냐? 개자스가. 이게 브론즈야. 이게 브론즈야. 얘는 또 뭐하냐? 스킬 못 찍는지 모르나, 쟤?
내가 상대하지.
사일러스 오늘 처음 안 하지? 상대 정글 바이 열 마리 대 네 마리. 평큐!
퍼스트 블러드.
잡았죠? 대, 대포만 먹고 갈게. 대포만 먹고 갈게.
진짜 안 걸릴 듯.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브론즈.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브론즈예요, 이게. 근데 심지어 이게 상대팀이면 천만다행인데 우리 팀에도 있다는 게 겁나 문제야.
더블 킬.
이거 봐, 시작됐어.
시작이다.
씨에스를 갖다 버리는 방송. 씨에스 분리수거 방송. 크, 이거 봐, 이거 봐. 뭐하냐, 반격이야, 얘들아. 얘들아, 반격.
내가 상대하지.
얘들아, 반격. 반격이라고. 반격 뭔지 알잖아.
이번에 나가면 두 달 후에 올게요.
<laughs> 그래요. 정확히 두 달 기다리겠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하나로라도. 짜오야, 한 번만 와주면 안 되냐, 이 개놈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쥐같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왜 글로 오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대로 본 적이 없는데? 바이 위치가 파악이 안 돼요.
쭉, 쭉, 쭉 밀어놓고, 미드 로밍 한번.
공격 준비 완료.
미드 로밍. 꿀열매 나중에 먹고, 일단. 가자. 짜오야. 아, 얘.
내가 상대하지.
라인이 너무 안 좋아서 일단은 여기서 골카, 골카 맞춤 잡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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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우라. 이게요. 제가 너무 깝치네.
공격 준비 완료.
피어반한 개오지네. 야.
재밌네요. 다이아는 혼자 잘하면 저요.
아, 이 새끼.
키키키키키크.
킬 따라하는 거 보소.
내가 상대하지.
맞아. 다이아는 혼자 잘하면 진짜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여기는 혼자 잘하면 돼. 혼자 잘하면 끝나요. 특히나 이제 잭스같이 좀 오피력이 좋은, 이 캐리력이 좋은 챔프들은 끝납니다. 왜 안 들어오냐?
제압되었습니다.
에, 씨에스 못 먹죠? 라인 밀기 싫은데? 라인, 라인 좀.
다음은 누구지?
양! 라인 good.
풀 거서버 다이아부터 잘해요. 다이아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씨.
다이부터 잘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아도, 그거, 근데 그거는 말이 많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아. 그거는 다이아 이부터 잘한다고 말이 있더라고요.
더블 킬.
아, 이거, 씨, 바이가, 아, 사 킬이네. 아, 더블 킬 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원딜게임 쉬우방.
원딜 개망이지. 와. 내가 좀 먹자, 좀. 아, 진짜. 너무하네.
후반 갈수록 영향력 개큰.
원딜? 근데, 근데 원딜 초반에 터트려버리면 별것도 아니라갖고. 이거 이 차까지 밀겠는데? 아, 포탑 방패, 씨.
포탑을 파괴.
가자. 짜오야, 가자. 짜오야. 아, 얘 mana 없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집에 갈래? One, two, three, 박어! 빵! 와, 이거 한 방에 죽네? 왜 템트리를 제 얼건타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시작하자.
노플. 노플. 반격 한 방에 풀 뺐죠? 예, 구 초짜리 딜 가지고.
내가 상대하지.
돈 더 벌고 싶다.
사이버거 맛좀요.
싸이버거 맛있지. 싸이버거 햄버거 중에 내가 버거킹 다음으로 좋아하는 버거지.
학살 중입니다.
라고 라인이 난 건 알겠는데 내 궁은 쓸데가 없어요, 이 친구야. 바이 어디 갔냐? 바이, 바, 바이 bottom 쪽이죠?
짜잔, 내가 돌아왔다.
잡을게요, 이거. 잘 봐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점프 슬로우 빵빵 반격 끊기고 들어가서 two 딱 땅 땅 피업 안한 개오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
내가 상대하지.
오면 킬 할게요, 그냥 오면. 지지. 당연한 소리.
전장의 지배자.
당연한 소리 하지 말고. 레드 있냐? 어, 레, 레드 나 먹을게.
이게 내 차례.
Thank you. 너 레드 있잖아.
개동생님.
저 챔프 잘 쓰면 좋아. 저 새끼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챔프 이해도를 떠나서 내가 볼 때 챔프 정말 오늘 산다. 상자 까서 나왔다.
전 시즌에 형버스 오지게 태운 거 같은데.
챔프 진짜. 전 시즌 형, 내 버스 오지게 태웠다고? 맞지? 그건 인정한다. 니 버스 많이 탔다. 그건 인정한다.
이번 시즌에 심심할 때에 생각.
천천히 풀 빼고 물약 먹으면서 무빙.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어우 씨.
어서오세요.
킬 더 하고 싶은데. 빨리 와라 그러면. 빨리 와. 오고 뭘 말을 해라. 어서 와요. 오고 뭘 얘기를 하라고. 아 진짜 멍청한 저. 형, 형 난입이양.
사투리 개좋아서 충동구.
얘 뭐하냐? 얘 또 혼자 뭐하냐? 잡어! 오케이. 반격, 그렇지. 오라! Yes.
공격 준비 완료.
평, 평타 소리 개 좋아서 충동, 뭐. 이거? 신의, 신의 잭스? 신잭스? 아니, 블루 쳐먹을 때 아닌데, 지금.
내가 상대하지.
아, 우르곳이라 좀 빡세긴 빡세구나. 근데 우리 poking champ 많아갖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훨씬 유리하지. 포탑 깼다.
신의 고듀 잭스.
뭐하냐?
덤벼보아라.
보이냐, 이거? 신의 곧 휴잭스. 곧 휴잭맨. 가자. 가자. 깨야지, 깨야지. 어그로 끌렸잖아. 탑에 어그로 끌렸잖아. 깨야지, 그러면. 이 친구들아. 아, 진짜 센스 없다. 이 개놈 새끼들. 다시 오죠? 그럼 다시 빠져요? 와, 미니언 인형 뽑기 지렸다. 새끼 인형 뽑기 개 잘하네. 인형 뽑기 비제이 하면 개성공한다, 진심. 인형 뽑기 비제이 해라.
공격 준비 완료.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아무리 잘 컸어도 아직 이템 툴은 안 돼. 아직 이템 툴은 안 돼.
짜잔! 내가 돌아왔다.
어디 이거 살짝 파고 들어가 있다가 한번 잡으면 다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우르곳이 못 커서 천만 다행. 이게 왜 이거부터. 아, 집에 가기 싫은데 이천 원이나 있어가지고. 한번 가긴 가야 될 것 같고. 미안하다. 어, 집에 와붙다.
내가 상대하지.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총검 띄우.
덤벼보아라.
굿자. 와, 안마기 빗나갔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근데 이거 챔프를 잡지 말고.
아, 무전이요.
매니저를 달라고? 내 방은 매니저 원래 없는데? 매니저 하면은 시청자 수가 한 명이 줄어들거든.
시작이다.
그거 모르지. 그래서 내가 내 방에 아예 매니저를 없앴어.
채팅 많이 치면 도배성 채팅 이응지으라. 이응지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명 없앴어. 원래 한 명 있었는데 옛날에 내 방 회장 형님이 있었거든. 게임 중독돼갖고 내 방에 안 들어오기 전까지는.
세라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혼자 뼈먹고 계세요?
이게 내
아무 말도 안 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로 나왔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원래?
누구?
이거 먹고 아직 집에 가지 말자. 니 먹어라. 왜 자꾸 찍는데? 나 먹어도 되냐?
내가 상대하지.
풀 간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반격. 오케이. 더블. 트리플 잡으러 가보자. 트리플 잡으러 가보자. 가자, 가자. 야, 근데 이거 억제기 포탑이 하나도 없네? 쥐뿌리? 죄 없네? 잡고, 반격. 아, 반격 왜 지금 걸렸냐? 날 왜 땡기냐, 자꾸. 뚜벅이 아니라니까. 게임 너무 쉬운 거 아니냐?
파괴했습니다.
억제기 세 개 다 깨고 놀래? 쓰럭 밀자, 쓰럭, 쓰럭. 와, 이 정도면 S 줘야 된다. 킬딸, 임마, 킬딸! 그렇지, 아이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얘네 진짜 끈기 하나 개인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십오 분 게임에 삼억제기 밀리고 썰난 치는 진짜 끈기 개인정.
내가 돌아왔다.
팀은 <laughs> 심창났네.
실버 삼지인이 브론즈에 가서 양학하는 사람 있다.
아, 근데 내가 이렇게 점점 이제 티어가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느껴. 브론즈와 실버와 골드는 달라. 근데 위에 이제 플레와 다이아가 밑에를 보기에 어이구 부실골 이렇게 하는 거지. 달라.
나야나 뜬따라고.